영덕에 벌초하러 갑니다.
6시 반 다 됐다. 빨리 움직이세요.
짐을 많이 싸놨습니다. 여기 지각생 얼굴 안 찍겠습니다. 요 지각생 때문에 좀 기다렸습니다. 조금 뭐 한 25분 지각했습니다.
보따리 다 쌀 줄 알았더니.
그냥 뛰는 척이래.
자, 뛰라면 됩니다. 뛰면 됩니다. 자, 지금 자, 가만히 있었어.
하나, 둘, 셋.
자, 지금부터 영덕에 벌초하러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출발! 자, 출발했습니다.
이거는 먹어도 된다.
이제 고속도로 올려가지고 자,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10개 샀어요, 이게 딱.
10개 샀나?
응.
왜, 뭐, 안에 뭐, 짐을 이마에 많이 실어놨습니다.
포도도 있고 많네.
일단,
포도도 있고, 사과도 있고, 배도 있고.
뭐 안에 뭐, 파란 가방 안에 먹을 게 잔뜩 들었다네요.
봉다리.
포도, 사과, 뭐 있고, 김밥.
잠깐 이게 멸치겠어.
날씨가 좀 흐립니다.
오늘 모자 쓰고 있지.
비가 안 와야 될 낀데 걱정됩니다.
차는 수적이고 입만.
아이고, 바다 죽이네.
아, 파도 봐라.
파도 비나. 야, 카메라 담기는 게 뭐, 어? 실제로 보는 거하고 다르네.
응.
우리 작은 아버지가
요 장사 요.
추운데.
와, 파도가 좀 있다 오늘.
파도 세네요.
야, 저거라 저 서핑 타는 사람도 많다.
사람들이가 새 아이가 안 춥나?
서핑.
우와, 씨.
서핑?
아이고,
우와.
미쳤다.
미쳤다.
진짜 파도가 높네.
저건 줄 알았어.
난 갈매기인 줄 알았다.
오,
갈매기인 줄 알았네.
아니, 파도가 세니까 사람들 좋아하네.
진짜네. 아, 이 사람들 이거 하러 가는구나.
오, 서핑 있네.
펜션.
아니, 다 꽉꽉 찼다.
이거 오늘 해가 뜨네.
비닐하우스가 많네.
모래가 이리 많았나?
응.
깔았다, 그거. 근데 훅 이리 내려갔는데.
할머니 항상 구경하는데.
와, 제법 길다, 쭉 아직까지.
혹시 뭐가
그래, 꽤 크네. 꽤 크다.
어?
경주시 2025 아펙 유치 서명?
AK.
<laughs> 아펙 아이가. 어?
아, 손을 전부 잡으시면 화장실 전화하는데. 어? 그 어디고, 이란 말이에요.
응? 자, 거의 준비가 다 됐습니다. 벌초하러 가는 소감이 어떠십니까?
떨려요.
떨려요. 아유, 씨, 이게 뭐 떨린다.
그것도 너무 많이 들지 말고, 뭐 필요 없는 것 같으면 그걸 많이 잊지 마라.
그래.
주렁주렁 많이 들고 와봐요.
그래.
좋을 거 없어.
어이구, 씨, 가방 어디, 비행기에서 떨어지는 <laughs> 특전사 같은데, 아버지. 어휴.
이거 분리해가지고 왔어요. 그것을.
아니, 저 올라가면 분리하고 더 힘드니까 들고 올라가.
자, 1년 만에 벌초하러 가는 소감이 어떻습니까?
들고 와. 이게 되는 거 안 되는 작동만 해봐야 돼.
저요. 예, 일단 막 나라와 국가에 봉사한다는 마음으로 벌초를 하고 오겠습니다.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네. 자, 벌초하기 전에 이제 모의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돌아갑니다.
어디다.
저도 벌초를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팅.
괜히 그 주렁주렁 들고 가면 손만 아프고 하니까 간단하게.
벌초하러 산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 앞에는 아버지하고 큰형하고 먼저 출발하고 있습니다. 저 뒤에 우리 농띠 막내도 지금 무장을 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좀 미치지요? 저 정도면은. 미친 거. 자, 뒤에 좀비 하나 달고 올라갑니다. 아이고야. 등반을 시작한 지 10분이 지났습니다. 아직도 한참 가야 됩니다. 앞에는 뭐 기다려 주지도 않고 쌩 가버리고요. 자, 뒤에 좀비 잘 따라오고 있나 봅시다. 좀비야! 야, 좀비도 힘이 빠졌습니다. 아까는 그래 열심히 쫓아오더니만 이제는 뭐 힘도 없습니다. 좀비 끄지!
올라가는 길에 밤송이가 많이 떨어져 있는데 이미 누가 다 가져갔습니다. 이게 사람이 가져간 건지 동물이 가져간 건지 잘 모르겠네요. 아, 누가 가져갔는지 좀비한테 물어볼까요? 좀비야, 여기 밤송이 떨어진 거 밤 누가 다 가져갔노?
나까지.
뭐라고?
맞다지.
아, 멧돼지. 좀비 의견은 멧돼지가 가져갔다고 합니다. 맞을까요? 이상한데. 탱자 가라사대. 자, 오다 보니까 이 가시 많은 나무, 이게 탱자나무입니다. 탱자가 여러 군데 열려져 있네요. 탱자 가라사대. 이거는 뭐 먹는 걸까요? 모르겠네. 탱자니까 못 먹는 거겠죠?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저기 위에만 좀 올라가면은 바로 우리 할아버지 산소, 아버지 아버지, 저의 할아버지 산소가 있는 곳입니다.
얼음이
어휴, 가는 길이 험난합니다. 길이 없어요. 좀비야! 오고 있나? 우리 좀비는 나무하고 싸우고 있답니다. 자, 계속 가보입시다. 자, 모습을 드러낸 우리 할아버지 산소입니다.
그 옆에 집은 왜 아들은 작년에도 안 하더만은 근데
아이고, 장발장이 되셨네요. 장발장.
올해 또 안 빈다고.
올해 좀 안 빈다고 한 게 아니고 뒤로 왔잖아요. 우리 할아버지 성도 김영김 방춘의 묘.
더 많이 한 거니.
우리 할아버지는 1898년도생입니다. 1898년도생 5월 30일생. 1898년도 5월 30일생이시고요. 1988년 1월 15일에 별세하셨네요. 자, 여기입니다. 자, 잠깐 쉬었다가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위에서부터 쭉 내려갈까? 위에서 이렇게 밑에 내려가고.
벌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옆에 누구지요?
아버지,
어?
이거 할아버지.
저는 아버지 큰아버지 사촌.
요, 큰아버지, 큰엄마.
아버지의 사촌?
아버지 그냥 큰엄마, 큰아버지.
아버지의 큰엄마,
아닌데.
큰아버지, 큰엄마.
응.
큰아버지. 저기 비면 여기도 좀 비지.
저기서 비는 안 나지.
우리 위에서 이렇게 내려올게.
자, 이제 거의 다 벌초를 마쳤습니다. 그 우거졌던 풀들이 거의 다 잘려져 나가고 이제 마무리 작업만 남아 있습니다. 입구도 말끔하게 잘랐어요. 자, 앞에서 보면은 조금 더 마무리를 해야 되지만 아까보다는 훨씬 정돈되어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어우, 위험하네요. 자, 조금 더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자르고 마지막.
모발이 서그네.
예. 자, 셀프 컷. 할아버지 머리를 셀프로 자르고 있습니다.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친구나 시원하다.
다 깎아라. 친구나 다 깎아라. 1년 동안 행복 많이 가라.
그래, 1년 동안 많이 자란다. 바삭 잘라라. 아, 이 카타필라에서 협찬해야 되는가 이거? 어? 카타필라 카바로를 입고 여기에 뭔가를 하고 계십니다. 뭘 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건 왜 자르는 거죠?
비켜라.
아이고, 씨, 나한테 넘어지겠는데?
너 비켜라.
자, 후. 자, 드디어 잘랐습니다. 지금 뜯고 있는 게 뭡니까?
이거는 박하사탕인데요.
박하사탕이요.
예, 묘에 쓰는 박하사탕이에요.
아, 하나 씹어 먹는 모습 한번 촬영해 볼까요?
네.
여. 일로, 일로.
맛이 어떤가요?
멧돼지들이 싫어할 것 같네요.
아, 그럼 멧돼지들이 먹게 밖에 뿌려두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요.
<laughs> 네.
요, 심어.
말을 왜 더듬죠?
요, 심어.
자, 심으랍니다.
저희 둘째 형님 닮아서 다 좀 더듬습니다.
예. 자, 저기 심으면 뭐가 나죠?
심으면 이제 박하가 나죠.
박하나무.
사탕도 나고.
아, 박하나무가 난다고 합니다. 자, 심는 모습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파고요. 파고
몇 개 넣을까요?
두 개씩.
두 개 넣으면, 세 개 넣었습니다.
그거 얘니까 멧돼지가 안 오던가요?
이렇게 이거 심어 놓으면은 멧돼지들이 이 냄새를 싫어해서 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여기도 하나.
그거 아무 근거 없어요. 아버지 믿어줄게.
이거 근거는 없습니다. 근거는 없고
아니, 냄새가 나기 때문에 멧돼지는 냄새 싫어해요.
멧돼지가 이 냄새를 싫어해서 오지 않는다고 하는데, 예, 과학적 근거는 없습니다.
아버지 발언.
멧돼지고 저거 다른 저것들도.
자, IAEA에 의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와, 아디다스 목이 틀리다.
빨리 좀 해라, 씨.
가자.
자,
사장님 월급 좀 올려주세요.
이거 다 자원봉사입니다. 월급 없어요.
10만 원, 아니 5만 원만, 아 3만 원만이라도.
월급 없습니다.
또 뛰어야 되나?
자, 지금 마무리를 했고요. 다음 장소 이동하겠습니다. 다음 장소는 증조 할아버지 묘 맞나?
고조.
아, 고조 할아버지 묘로 이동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점프! 하이! 자, 예, 지금 증조 할아버지 산소에, 고조 할아버지 산소에 막 도착했습니다.
고조.
아, 여기는 그렇게 풀이 많이 우거져 있지 않습니다. 금방 끝날 것 같으네요. 자, 이번에는 우리 좀비가 예초기를 돌려보겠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벌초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저는 이번 판은 쉬는 걸로 하고 나중에 마무리만 좀 돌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예초기 없었으면 벌초를 어떻게 했을지. 어휴, 이게 벌초하는 게 보통 힘든 게 아니네요. 매년 오고 있지만 안 왔을 때 되게 찝찝한데, 일단 와서 벌초하고 나면은 그래도 기분이 한결 좋습니다. 뭐 조상묘 아무도 신경 안 쓸 수도 있는데, 고조 할아버지, 저한테 고조 할아버지니까 저는 뭐 얼굴도 못 봤죠. 형제 할아버지도 마찬가지고. 자, 여기 저기 우리 아버지 농땡이 부리고 있습니다. 할만하나? 대답이 없습니다. 할만하냐고? 여기 좀 잘합니다. 그래도 경험 있다고.
야, 나무들이 우거져 있는데 이 깊은 산골에, 깊은 산중에 여기가 딱 햇볕이 잘 들었다고 하네요. 예전에. 지금은 나무들이 우거져서 햇볕이 잘 들지는 않는 것 같은데, 예, 이거 아버지 출동했습니다. 카타필라 모델. 자, 모자 빠져가지고 그 고생을 했는데 그래도 그 카타필라 옷을 입고 계시네요. 이쪽에서 봤을 때는 아직도 이쪽 풀이 많이 남아 있네요. 위에는 이제 어느 정도 다 정리가 됐고 조금만 더 하면 되겠습니다. 자,
시들하고.
묘접이 밖에 있던 나무 뿌리를 잘라서 치웠습니다.
서울 와서.
나레이션 해줘야지. 나무 뿌리가 깊게 박혀 있는데 이것도 마저 자르겠습니다. 에이, 딱딱한데 기네 이거는. 자, 벌초를 마치고 다음 증조 할아버지 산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비는 지금 각성을 했습니다. 자, 증조 할아버지 산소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좀비 혼자서 이동하겠습니다. 점프! 저 위가 저 할머니 산소입니다. 여기는 영덕군 병곡면 금곡리 마을이고요. 지금 한참 추수철이라 가지고 황금 물결입니다. 여기 소들이 보이죠? 그 사이 많이 컸네요. 가을이라서 잠자리도 많습니다. 저 멀리 농땡이 하나 오지요. 우리 좀비. 아이고, 닐합니다. 뭐 들고 오는 것 같은데. 아, 좀비 찍는지도 모릅니다. 아이씨. 오늘도 올라가서 열심히 한번 벌초를 해보겠습니다. 2위입니다. 2위.
와, 들어가는 입구가 없어져 버렸습니다. 숲이 너무 우거져 가지고요. 지금 급하게 형이랑 아버지가 지금 길을 만들고 있습니다. 싹 저도 이제 거들어 보겠습니다. 길을 좀 만들어야 되겠네요.
우와, 우와.
이제 할머니 산소 벌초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제 마무리로 이제 비석 정리도 좀 해주고, 그리고 잘라놓은 풀도 좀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마무리 정리는 우리 막내가 잘합니다. 우리 풀 자르다가 녹초가 됐습니다. 곤찰 이경여의 묘. 이경여 주후 1084년 맞나? 주후 1084년 12월 31일. 그때 저거 건립이가
돌아가신 거예요.
건립 주후 1984년 1월 1일 별세. 1906년 음력 3월 3일생. 3월 3일 태어나셨네. 할아버지하고 8살 차이다. 할아버지 1998년생이고 할머니가 1906년생이시네. 자, 잘 마무리했습니다. 나프탈렌 하나씩 박아 놓습니다. 예, 뜨지 않았겠죠? 이제 벌초를 마치고 옷을 갈아입고 있습니다. 짐도 정리하고.
오늘도 밀린 숙제 다 마치고 이제 집으로 가는 일만 남았습니다. 경치는 좋네요. 자, 내년에 다시 또 보입시다.